YBN 방송 뉴스입니다. 지난 8월 30일 나주실내체육관에서 강인규 나주시장, 장행준 시의회 부의장을 비롯한 20개 읍면동 회장 등 내외 귀빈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7 새마을운동 4대 중점운동을 추진하고 선진 시민정신 함양과 시민과 소통하는 행복한 나주를 건설하는 시민운동으로서 추진 방향을 제시하는 2017 나주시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박원철 직무대행은 대회사를 통해 새마을운동 최일선에서 묵묵히 봉사하신 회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나주시 새마을가족과 시민들에게 매월 15일을 새마을 대청소의 날로 다시 부활시키고 내 집 앞 내가 청소하기 운동을 통해 새마을가족과 10만 시민이 함께 참여하는 클린 나주 청결운동으로 실천함은 물론 시민과 소통하는 행복한 나주 만들기, 인구 절벽 문제 해결을 위한 한자녀 더 갖기 운동을 역점적으로 추진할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특히 새마을 운동 실천 비전 동영상을 통해 앞으로 나주시 새마을의 운동 방향을 제시하고 건강한 사회, 시민과 소통하는 행복한 나주 만들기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또한 이 자리에서 새마을 유공지도자 12명에게 시상하였는데 나주시장 표창에 이상종, 김광남, 신은하씨, 시의장 표창에 강영호, 차향순, 서경옥씨, 중앙회장 표창에 김동환, 김연순, 이광자씨, 도회장 표창을 김종택, 김찬수, 김하진씨에게 수여하였습니다.
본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평소 존경하는 나주시장님과 장행준 시의회 부의장님, 전라남도의회 이민준 도의원님과 나주시 기관단체장님, 사회단체장님, 나주시 농협조합장님과 읍면공장님, 전라남도 새마을 분회 이영선 회장님, 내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 올립니다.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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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장님 바꿔주라고.
또한 나주시 새마을운동을 잘 이끄시다가 이제 이선에서 후원하고 계시는 오양호, 강현숙, 이석현 전직 회장 이사님 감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회장님, 예, 회장님, 예. 여기 뒤에가 지금 안 좋구만요. 그래갖고 로고를 해야 돼. 로고를 틀어줘야 돼.
그리고 일선 새마을활동 현장에서 열과 성의를 다하고 계시는 20개 읍면동 회장님 비롯한 이곳에 계시는 새마을 지도자님, 새마을의 최일선에서 묵묵히 봉사하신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나눔, 봉사, 배려 정신을 실천으로 오늘 표창을 받으신 유공 지도자 여러분께 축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나주시 새마을 가족 여러분, 50년 전 우리나라는 정말 가난한 나라였으며 세계 최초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경제 대국인 되면서 세계 개발도상국에서는 우리 한국의 새마을운동 부자라 만드는 모델 케이스 삼고 벤치마킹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원동력은 이곳에 계시는 새마을 지도자들의 희생과 봉사, 힘으로 일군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새마을운동은 이런 기적의 역사를 일군 첫 보듬이자 정신적 바탕이고 하면 된다는 자신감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생활혁명 운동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눔, 봉사, 배려, 실천 덕목을 더해 제2 새마을운동을 활기차게 전개하기 위하여 문화공동체, 이웃공동체, 경제공동체, 지구촌 공동체 운동을 힘있게 전개해 왔습니다. 저는 오늘 나주시 새마을가족 시민 여러분께 2017년도 제2 새마을운동 실천 방안 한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예, 그 연습 나오고 때문에 이 로고가
매월 15일 새마을 대청소 날로 다시 부활시키자고 합니다.
예, 로고가 나와야 된다고요. 지금 그대로 나와야 된다고. 카메라 나오면 안 되는. 예, 그대로 놔둡시오.
내 집 앞, 내 깨끗하게 청소하기 운동을 새마을 가족과 10만 시민 함께 참여하는 근린 나주 청결 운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 분위기를 새마을 가족들이 만들어 갑시다.
그대로 놔두세요.
새마을 운동은 행동이요 실천입니다. 내년에도 이웃과 마을의 발전을 위해 행동으로 실천하여 온정이 넘치고 시민과 소통하는 행복한 나주를 위해 우리 새마을 가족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새마을 가족을 격려해 주시기 위하여 귀한 시간을 배려해 주신 강기 시장님과 장행준 부장님을 비롯한 시의원님, 이민준 도의원님 내외 귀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새마을운동 일선 최일선에서 새마을운동의 발전을 위하여 열정을 다하고 오신 읍면동 회장단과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의 노고에 경의를 표하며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금년은 유난히도 더웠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특히 가뭄이 들어가지고 우리 농민들의 마음을 많이 무겁게 했었던 한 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슬기롭게 잘 극복해 주신 우리 새마을 가뭄 여러분에게 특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의 문턱에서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대회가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울러 한마음 대회 준비에 열과 성을 다해 주신 우리 박원철 새마을 지도자 나주시 협의회장님, 그리고 조영애 새마을 부녀회장님을 비롯한 새마을 가족 한 분 한 분에게 거듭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일정 속에서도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우리 전라남도의회 이민준 도의원님, 우리 시의회 장행준 부의장님, 그리고 우리 이영선 새마을 부녀회 회장님, 그리고 이승헌 우리 하순군 협의장님께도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함께해 주신 김구현 소방서장님, 그리고 소방서장님을 비롯한 각급 기관 사회단체장님, 그리고 우리 조합장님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김상모 우리 주민자치협의장님을 비롯한 한 분 한 분의 기관 사회단체장님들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복실 우리 여성단체 회장님, 우리 주양숙 여사님, 오양호 전 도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수 지도자로 선정되어서 영예로운 표창을 받으신 수상자 한 분 한 분에게도 거듭 축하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새마을 지도자 남녀 회원님 여러분, 우리 시는 지역 발전과 시민 화합을 위해서 새마을 지도자회에서 이웃 간에 온정을 나누면서 더불어 잘 사는 나주를 만들어가기 위해 그 어느 단체보다도 앞장서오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나주시 새마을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랑의 김장 담그기, 사랑의 집 고쳐주기, 그리고 효사랑 실천운동 등 다양한 사업들을 우리 시가 정말 따뜻하고 온정이 넘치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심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나주시의 새마을회가 투철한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에 헌신하고 또 중추적인 역할을 해오신 데 대해서도 늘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신 바와 같이 금년은 나주시가 매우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국보 295호로 지정되어 있는 금동관이 출토된 지 꼭 100년이 되는 해이고, 그래서 9월 22일부터 9월 24일까지 마한 역사문화축제를 거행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다면 보다 더 빠르게 마한의 역사를 재조명하고 나주인의 자존심, 자긍심을 되살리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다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내년은 나주와 전주가 하면서 전라도라는 증명을 쓴 지 꼭 1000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나주로는 아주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청와대에 계신 분들, 국회에 계신 분들, 우리 지도층에 계시는 분들이 모두 힘을 합해서 나주의 발전을 해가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 일환으로 저희들이 한전공대 나주에 반드시 입지를 확정 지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중심에 서서 큰 힘이 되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2000년의 역사, 문화 그리고 빛가람 혁신도시를 기반으로 날로 날로 변화 발전해가고 있는 나주와 여러분들의 그 중심에 모시고 범시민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나주 발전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더 빠르게, 과거에 우리 어린 자녀들은 어려운 과정들을 거쳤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어려운 과정을 거치셨지만 우리 아이들에게는 미래 희망이 될 수 있는 일들을 착실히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금년 어려운 농사 짓기 위해서 노력해 주셨지만 이렇게만 간다면 굉장히 풍년이 될 것으로 예견이 됩니다. 잘 관리해서 금년도 정말 풍년 농사 이룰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에서는 그동안 다져왔던 3년간의 그 성과를 바탕으로 시정 7대 기조를 착실히 추진하고 문재인 정부 국정운영 과제 실현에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변화된 나주, 미래의 나주를 꼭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인구 15만의 도시, 그리고 꿈의 1조 원 시대를 한번 열어보고 싶습니다. 우리 시의 금년도 현재의 인구는 10만 9천입니다. 그리고 예산도 한 5천억 원 정도 되었던 예산이 3년 동안 부단한 노력을 해서 8천억 정도를 우리가 금년에 8천억 시대를 열어갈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정말 우리가 꿈의 1조 원 시대를 금년간에 한번 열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추진해 가고 있다는 말씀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한마음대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기관 사회단체장님들, 우리 도의원님, 시의원님, 우리 조합장님들, 읍면동장님들, 여성단체 협의회장님들, 모든 분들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모든 분들의 가정의 건강과 영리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가운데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응당 여러분이 뽑아주신 김판근 의장님께서 또 시의원들이 함께 오셔서 축하드리고 격려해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나주 3패 이루어지고 있는 열병합 발전소와 쓰레기 자원화 시설 견학 문제로 어제 강원도 원주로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해서 오늘 의장님 대신해서 축하 말씀드립니다. 진심으로 2017년 나주시 새마을 지도자 새마을대회 축하드립니다. 준비해 주신 박원철 회장님과 조영애 회장님, 각 읍면동의 회장님과 임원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생하셨다는 노고의 인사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바쁘신데도 늘 인사 말씀 해주신 강인규 시장님과 우리 이민준 도의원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그리고 김규원 서장님과 많은 우리 기관 단체장님들, 김창모 주민자치위원장님과 이문호 우리 김태일 조합장님, 그리고 늘 저희들을 지도해주고 계신 우리 오양호 전 의원님과 주양덕 사모님께 또 이복실 회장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도에서 오신 우리 이영선 회장님과 화순의 이승현 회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새마을 정신, 우리 근현대사의 근면자조 협동으로 우리는 역사적으로 외침과 내침으로 굉장히 슬픈 민족입니다. 자, 이념의 갈등으로 북한과 싸워서 우리 수십만이 죽고 그리고 남북이 갈라졌습니다. 일제시대를 거쳐서 어마어마한 어떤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들은 참 힘들었는데, 지금 역사적으로 50년 만에 세계적으로 비약적으로 발전한 나라는 대한민국이라고도 그렇게 평가합니다. 거기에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국토 5개년 개발계획과 근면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 정신을 만들어서 우리가 우리 후손들한테는 이런 아픔을 물려주지 않으려 새마을 정신으로 똘똘 뭉쳐서 오늘날 경제 10대 부국으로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요즘 어떻습니까? 김정은이는 날로 핵개발을 해가지고 늘 우리 남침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들은 우리끼리 또 이념 싸움으로 대립이 이어가고 있고 정치적으로 화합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어떨 때는 힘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새마을 정신이 살아있는 한 우리는 분명히 희망은 살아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고요. 또 늘 지역에서 여러분이 이렇게 새마을 정신으로 인해서 많은 지역을 사랑해 주시고 또 어려운 곳을 찾아주시는 여러분이 계시기에 저희들은 희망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문재인 대통령이 너무도 잘하셔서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TV 보기도 기쁘시죠? 한때는 텔레비 보기가 두려울 정도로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도자 하나 바뀌면서 세상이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여러분 희망을 갖고요. 저희들 늘 시장님이나 또 정치인 또 저희 의회에서는 여러분들을 위하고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꼭 제2의 부흥기를 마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나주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바치는 게 저희들이 의무이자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늘 기죽지 마시고 그렇게 힘들었던 폭염도 처서라는 우리 천하장사가 한 방에 보내버렸잖아요. 오늘부터는 완연하게 가을 날인 것 같습니다. 나주 들녘에 가을 한기 만끽하면서 새마을 정신 끝까지 이루어주시는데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고요. 진심으로 고생하셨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의원 임희준입니다. 오늘 나주시 새마을 지도자 대회 이렇게 농촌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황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지도자 여러분 진심으로 만나서 반갑고 또 감사합니다. 올여름 유난히도 덥고 참 견디기 어려운 그런 여름이었습니다. 정말 어떻게 살아남은 것이 기적일 정도로 그렇게 어려운 여름을 이렇게 극복하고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의 길목에서 오늘 나주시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 축하를 해주시기 오신 강인규 시장님, 그리고 또 장행준 시의회 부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지역의 조합장님들, 최공석 조합장님, 그리고 또 김태일 조합장님, 그리고 이문호 세지조합장님과 또 김상모 주민자치위원회 나주회장님과 김구현 나주서장님, 그리고 또 특별히 또 오늘 나주를 방문해 주신 이영선 새마을 지도자 전라남도 부녀회장님, 그리고 이승은 화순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이복실 나주시 여성단체 회장님과 오양호 우리 전 의원님과 또 주향득 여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이 행사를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렇게 성대하게 마련해 주신 박원철 우리 나주시 회장님과 조영애 회장님께 여러분 감사의 노고의 박수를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토론회 하자는 것 같은데. 네. 아, 금천 전무님 오셨다고요? 예, 예. 금천의 전무님 오셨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나주의 어느 사회봉사단체 회원들보다도 훨씬 우리 지역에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연말이면 늘 쉬지 않고 우리 사회 소외계층을 위해서 김장 담그기를 통해 봉사를 해주시고 또 어려울 때마다 뛰어가서 어려운 이웃과 함께 해주시는 우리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새마을 지도자의 새마을 운동은 1970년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45년 동안 이어지고 있는데 아마도 우리 새마을 지도자 여러분들이 안 계셨다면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전 세계 10대 강국으로서의 진입할 수 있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하여튼 오늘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단합을 더 모아내고 더 나아가서 우리 나주의 새로운 발전을 만들어 나가는데 더 큰 힘을 모아주실 것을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저의 이상 말씀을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전라남도.